현재 이벤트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오늘은 포고 유료 기능 중 유저들이 잘 모르는 꿀팁 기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Auto discard items.
이 기능은 대부분 유저들이 모르는 기능 중 하나입니다. 먼저 이 기능의 최소화 설명은 아이템 자동 삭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기능을 비활성화하면 이런 식으로 아이템이 들어오는데 기능을 켜고 설정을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면 하나도 안 남게 삭제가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안 쓰는 물약 나무 열매들을 얻게 되면 아래 문구와 같이 사라지게 됩니다. 마찬가지로 가방을 보면 안 쓰는 물약 나무 열매들이 없습니다. 매우 좋은 기능입니다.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